안녕하세요. 내가 아는 것만 알려줄게. 내알YouTube 타로 강의 나인컵의 정방향 해석입니다. 이 컵은 이미지 그대로가 해석에 들어와요. 주인공이 누굽니까? 상인이에요. 돈 버는 목적을 갖고 있는 상인이니까 그 사람이 지금 웃고 있잖아. 쾌락, 만족도가 높았기 때문에 재물로서의 운이 지금 좋구나라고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주변에 지금 컵이 아홉 개나 있는데 여기에 꽉 찬 물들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은총과 축복을 받았지. 누구로서의? 상인으로서의 은총과 축복을 많이 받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분위기는 파티인데 어떤 파티냐면 연말에 회사에서 자축 파티 같은 거 하잖아. 연말 파티 같은 거. 그런 파티인데 상도 많이 받은 거야. 수출상, 뭐 소득상, 뭐 이렇게. 그래서 돈적인 측면에서의 만족감과 쾌락이 있는 그런 즐거운 좋은 시간을 보내는 파티의 분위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돌잔치나 연회로서의 뭐 환갑잔치 이런 개념도 들어오긴 해요. 근데 다만 혼자 지금 여유자적한 모습이거든. 혼자의 즐거움은 반드시 있어요. 주변에 없거든. 즉 회사 경영자로서의 마인드의 즐거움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돼요. 이 재물은 랭킹 쓰리 정도의 제복에 해당합니다. 사실은 역방향이 더 좋은 재물운인데 일단 랭킹 쓰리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돈복, 재물복이 있겠습니까? 하는 문제에 이 카드가 나온다면 그 정도의 순위에 해당할 겁니다. 자, 파티의 주인공이에요. 그러니까 팔짱을 딱 끼고 그리고 의자에 턱하니 앉아서 이 파티를 관장하는 분위기, 모든 손님을 맞이하는 분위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질문 가보죠. 남편의 현재 만족감은? 하고 물어봤는데 이 카드가 뜬 거야. 그러면 뉘앙스는 조금 틀려요. 왜냐면 남편이어도 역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야. 회사에 나가는 씨이오로서의, 직장 생활인으로서의 남편이 있고 가족 생활을 하는 중간에 아빠로서 남편으로서의 모습이 있고 기타 등등 그냥 개인으로서의 남편의 모습 이렇게 세 가지로 등분한다 치면 이 카드는 만족감은 있는 거예요. 근데 어느 쪽에 만족감에 포커스가 있는 겁니까? 그렇죠. 남편으로서의 만족감, 아빠로서의 만족감, 가족의 일원으로서의 만족감보다는 회사에서 얻은 재물의 풍족함으로 오는 그런 만족감, 쾌락이 보이는 카드고, 그게 아니어도 두 번째 순위는 아마 본인이 혼자 하는 취미? 그런 걸로 혼자 느끼는 만족감이 있을 겁니다. 혹은 보-, 본인 혼자 하는 어떤 게임, 게임 활동, 뭐 소소한 활동 이런 거. 그래서 여기에 만족감의 뉘앙스는 조금 제가 다르게 해석하고 싶어요. 지금 물어본 내담자는 아빠로서, 가장으로서, 남편으로서의 만족감을 물어보셨다면 죄송하지만 남편은 그런 성향을 우선순위를 두는 사람이 아닙니다. 뭐가 먼저인 거예요? 본인이죠. 그리고 회사 생활이죠. 사회생활이죠. 거기서 오는 만족과 쾌락, 쾌락을 먼저 일 순위가 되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만족감은 일단 오케이입니다. 라고 얘기했던 카드예요. 사실은 즉 그렇긴 하되 남편이나 아빠 역할 이런 것보다는 회사가 일단은 우선순위가 되는 사람은 맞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카드는 쓰리컵에서 갖고 오는 동료애적인 그런 friendship으로서의 파티 분위기, 그거하고 좀 틀리고, 또 사완즈, 포완즈가 있었잖아요. 결혼식 장면을 연출하는 그 즐거움 연애 장면에 여럿이서 즐기는 그 파티 장면의 만족감하고는 조금 다른 뉘앙스가 돼요. 그 다음 가게의 성공 여부를 물어봤네. 마침 가게의 성공 여부예요. 네, 성공합니다. 상인으로서 얻을 수 있는 즐거움과 만족을 다 갖고 오는 카드죠. 그래서 오케이 해줬던 카드가 돼요. 그 다음 세 번째 질문 가보죠. 어떤 가게를 선정해서 영업을 해야 할까요? 뭔가 구상하는 게 있었겠지. 근데 이 카드를 넘기니까 얘는 가게 하는 게 맞아요. 자영업 해야 돼. 사장님 소리를 듣긴 해야 돼요. 근데 이제 컨텐츠, 어떤 가게냐의 업종을 물어본 거잖아요. 어떤 게 좋을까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얘기했어요. 일단은 뷔페. 왜? 연회 장소의 분위기, 파티 분위기잖아. 그게 아니라면 파티 플래너, 파티를 구상하는 사람, 혹은 웨딩 사업이든 뭐든 뭔가 파티를 연출해주는 그런 분위기, 혹은 실제로 어, 여러 가지 뷔페 식당 이런 것도 괜찮다라고 얘기했고, 또 하나는 술집이요. 파티 여럿이 흥겹게 노는 분위기에 가볍게 접근할 수 있는 술집이죠. 술잔이 많으니까, 잔들이 많으니까. 그리고 마지막 하나가 커피숍. 이 정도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런 가게 업종이 너에게 딱 맞는 거다라고 얘기했던 카드가 돼요. 또 어떤 걸 물어볼까요? 연애운 물어볼까요? 네, 연애운에 포커스를 둔다면 이 친구 연애 괜찮게 성공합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죠. 또 학업적인 측면에서 물어보면 학업의 성적, 그렇죠. 만족감을 받은 거죠. 주인이 학생으로서의 쾌감 이렇게 갈 테니까. 학생으로서의 만족감 이렇게 갈 테니까요. 그래서 주인공이 굳이 상인이 아니어도 여기 주인공이 갖고 있는 쾌락과 만족감이 넘치는 카드겠구나. 즐거워서 파티를 한번 벌이겠구나 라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다음 시간에 역방향 해석 이어갈게요.